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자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시니 죽은 자가 소죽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사로야 나오라. 우리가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금요일 밤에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일곱 번째, 나사로를 살리시는 그 내용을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우유를 배달시켜 마시는 사람보다 우유를 배달하는 사람이 더 건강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몸을 움직이니까, 땀을 흘리니까 그런 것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편리함, 편안함을 추구하는 시대 아니겠습니까? 편안함이 좋기 때문이죠. 여러분 아시잖아요. 옛날에 오래전에는 티비를 켜고 채널을 돌릴 때 손으로 직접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언제부턴가 리모컨이 생겼어요. 저는 그 리모컨을 처음 사용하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버튼을 누르면 이제 채널이 넘어가고 티비가 켜지고 꺼지고 너무나 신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리모컨도 귀찮아요. 음성으로 하지 않습니까? 아무개야 몇 번 틀어줘. 말만 하면 화면이 바뀝니다. 정말 편안한 편리한 시대 아닙니까? 하지만 편한 것이 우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힘들어도 몸을 움직여야 되고 운동을 해야 되고 땀을 흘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나오는 것보다 집에 있는 게 편해요. 그죠? 매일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는 것, 어떤 때는 힘들 때가 있습니다. 영적인 싸움이기 때문이죠. 봉사하는 것도 힘들어요. 하지만 우리가 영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귀한 은혜와 신령한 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편안함을 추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땀을 흘리고 영적인 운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십, 삼십 대 때는 이제 몸매를 위해서 운동을 하지만 이제 사십이 넘어가면서부터는 살기 위해서 운동을 한다. 그 말이 참 공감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기도도 그런 것 같아요. 기도. 오래전에 처음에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 물론 그런 기도 우리가 해야 되지만 사실은 기도는요, 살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살기 위해서. 기도 없이는 대충 살 수는 있지만 제대로 살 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이 되기 때문에 주님이 허락하신 성령 주실 줄 믿습니다 하면서 우리가 날마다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믿음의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는 기도를 방해하죠. 기도하다가도 막 잡생각이 들게 하고요. 또 뭐 기도하면 뭐 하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고, 또는 어떤 급한 일 때문에 중요한 일이 뒤로 밀릴 때가 있는 거예요. 우리 삶의 급한 일 때문에 중요한 기도가 뒤로 밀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마귀의 모든 공격을 이겨내시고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기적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심으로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는 분이시고 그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어 있다는 사실을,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자, 오늘 나사로를 살리실 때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기도할 때 필요한 것. 첫째는 공감입니다. 사랑입니다. 오늘 삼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네, 심령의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셨다. 사랑하는 오빠 나사로의 죽음으로 인해서 정말 슬픔 가운데 빠져서 울고 있는 마리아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그녀의 아픔을 공감하셨다는 거예요. 그대로 그들의 아픔을 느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 우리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죠. 몸이 아프면 의사가 우리를 도와주고, 어떤 법적인 문제가 생기면 변호사가 우리를 도와줍니다. 하지만 의사나 변호사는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면서 함께 울어주지는 않아요. 뭐 물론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이 그렇지 않죠. 직업적으로 일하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녀된 우리의 아픔, 우리의 고통을 다 아시고 그것을 그대로 다 느끼신다는 거예요. 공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프면 예수님도 아파하시고, 우리가 고통스러워하시면 예수님도 고통스러워하시고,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 예수님의 눈에서도 눈물이 흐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이죠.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과 아픔을 동정하시고 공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요, 그 사람의 아픔을 공감하지 못하면 진실된 기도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이 겪고 있는 아픔과 문제를 함께 아파하고 공감하면 내 기도하는 것처럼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중보 기도할 때 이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 최진실이라는 배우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잖아요. 이제 그리고서 몇 년이 지난 후에 그 엄정화라는 그 가수 겸 배우가 방송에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자기는 진실이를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프다는 거예요. 두 사람이 각별한 사이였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는 진실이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줄 몰랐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 곁에 함께 있어주지 못하고 함께 울어주지 못한 것이 너무나 미안하다고. 그러면서 울더라고요. 여러분, 나를 위해서 진심으로 울어줄 수 있는 한 사람이 있으면 우리는 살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을 이해해주고 내 아픔을 함께 느끼면서 울어줄 수 있는 한 사람이 있으면 우리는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위로를 받고 힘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그런 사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 꼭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나에게는 왜 그런 사람이 없을까 낙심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힘들 때 예수님을 부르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우리를 실망시킬 수 있지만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잖아요. 예수님께 말씀드리세요. 힘들면 힘들다고. 내가 너무 힘들어요, 예수님. 아프면 아프다고 말씀드리고 도와달라 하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아픔과 슬픔을 공감하시고 또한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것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둘째로 믿음입니다. 순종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실 때에 어, 얘가 안 살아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하셨을까요? 나사로야 나오라 하실 때 어, 얘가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 안 하셨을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것을 분명히 믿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자, 그런데 마르다가 뭐라 그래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마르다는요, 예수님이 그냥 자신을 위로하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자기의 죽은 오빠를 다시 살리실 것이라고는 믿지를 못한 것이죠. 예, 예수님, 마지막 날에는 저희 오빠가 영화로운 모습으로 부활하게 될 것을 믿어요. 지금 살아날 것이라고는 믿지 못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옮겨 놓으라고 하시니까 뭐라고 합니까? 삼십구 절이죠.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역시 죽은 오빠를 살려주실 것이라고는 믿지 못한 거예요. 지금 냄새가 나는데, 시체가 썩어서. 여러분, 우리가 마르다의 입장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예수님께서 죽은 오빠를, 지금 썩어서 냄새가 나는 그 오빠를 다시 살려주실 것이라고 믿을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마르다에게 아이고 믿음이 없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저도 가만히 생각해 봤는데 믿는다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저도 아마 마르다처럼 반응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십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믿음을 가질 것을 계속해서 촉구하시는 거예요. 마르다야, 믿어라. 네 오빠가 다시 살아날 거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가 믿느냐? 돌을 옮겨 놓아라. 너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라고 했잖니. 믿어라 마리아야. 마르다야, 믿어라. 예수님께서는 믿지 못하는 마르다와 마리아를 향해서 계속해서 믿음을 가질 것을 촉구하신 거예요. 자, 그러다가 사십일 절을 보면요, 돌을 옮겨 놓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돌을 옮겨 놓아요. 마르다가 직접 옮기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사람들을 시켜서 옮겼겠죠.
아마 그때 마르다의 온전한 믿음은 아니었을 거예요. 온전한 믿음으로 그렇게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여전히 마음 한구석에는 의심이 있고 믿지 못하고 그러고 있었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순종의 행동으로 옮긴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귀한 결단입니다. 내 마음에 분명한 확고한 믿음이 없는데 아직도 잘 믿어지지 않고 마음 한구석에는 의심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주실 때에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 할지라도 그 말씀에 일단 순종하는 것. 여러분, 이게 우리에게 필요한 결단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마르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으라고 말씀하세요. 믿어라. 그런데 우리는 믿지 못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주님은 그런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요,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말씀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주는 사람을 보내주시고 또 환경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와주시는 거예요. 믿어라. 그래야 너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돌을 옮겨 놓아라. 여러분, 돌을 옮기는 건 우리가 해야 돼요. 주님께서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불신의 돌을 옮기시기를 바랍니다. 의심의 돌을 옮기시고요, 체념의 돌을 옮기시고 내 안에 견고하게 자리 잡고 있는 어떤 고집, 자존심 옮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누군가를 향한 미움과 편견, 그 분노의 돌도 여러분 옮겨 놓으실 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그 순종의 결단을 통해서 귀한 은혜의 역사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돌들을 옮겨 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귀한 역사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그 돌을 옮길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용기를 주시는 거예요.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깨닫는 것은, 믿음이라는 것은 내 힘과 의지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어떤 돌을 옮기는 행동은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직접 해야 되는 것이지만 그것조차도 주님께서 도와주실 때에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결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내 안에 있는 어떤 불신과 의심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 어떤 모습들, 생각들, 아집, 자기중심적인 그런 모습들, 그것들을 옮길 수 있도록, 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는 힘들어도 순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우리는 믿음이 부족해도 순종할 수 있습니다. 연약해도 순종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나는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넘어지기 쉽지만 주님께서 여러분 도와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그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주시는 그 주님의 도우심과 능력으로 여러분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순종의 걸음을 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셋째로 감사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오늘 사십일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우리 예수님께서 감사하시는데 나사로가 살아난 뒤에 감사하신 것이 아니라 아직도 무덤 속에 있을 때 그 냄새가 나는 그 무덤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하신 것이죠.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뒤에 감사하신 것이 아니라 오병이어 가지고 감사하신 것입니다. 먼저 감사기도 드리고 나눠주신 것이죠. 한번 따라하세요, 여러분. 감사는 선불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좋은 일이 생겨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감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먼저 감사하는 것입니다. 염려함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함께 읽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멘. 염려함으로 기도할 수도 있고요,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도 있어요.
아이고 하나님, 우리 딸애가 저렇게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데 결혼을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 저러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제가 평생 저러고 혼자 살까 봐 걱정입니다. 주님, 이렇게 기도할 수도 있고, 하나님, 제 딸아이가 저렇게 나이가 들어가고 있는데 결혼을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 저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죽지 않고 밝고 씩씩하게 살고 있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우자 만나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평생 혼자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인 줄 믿겠습니다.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살 줄로 믿고 감사합니다. 왜 감사함으로 기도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께서 어떤 기도를 기뻐하시겠습니까? 물론 염려함으로 기도할 수도 있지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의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여러분, 이 밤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목사님이 시골에 있는 어머니가 다치셨다는 연락을 받고 급하게 내려갔대요. 그때 어머니가 한쪽 발에 붕대를 칭칭 감고 있는 거예요. 그 엉덩이로 바닥을 쓸고 다니는 거예요. 어떻게 된 겁니까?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어머니가 이 마당에 있는 돌을 옮기다가 떨어뜨려 가지고 발가락을 다치신 거예요. 아이고 어머니 좀 조심 좀 하시죠. 어떻게 해요? 그랬는데 이 어머니가 뜻밖의 얘기를 풀어놓는 거예요. 얘야, 내가 다쳐서 얼마나 감사하냐. 네 애비가 다쳤어 봐라. 네 애비 승질 알지? 이 애미가 견뎌냈겠냐? 얘야, 발등을 안 찍혀서 감사하지 않냐? 발등을 찍혔으면 어떡할 뻔했니? 발가락 찍혀서 다행이지. 발가락 다섯 개 다 찍히지 않고 두 개만 찍혀서 얼마나 감사하냐? 그 니들이 와서 수발 들지 않아도 되고 얼마나 감사하냐? 이 어머니의 이야기를 듣는데 이 어머니가 꿈을 꾸신 거예요. 꿈속에서 예수님이 자기 발을 싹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감싸주시면서 눈을 칵 감고 계신데 너무나 자기의 마음이 평안하고 좋았다는 거예요. 그러다 꿈을 깼는데, 잠을 깼는데 정말 놀랍게도 발의 통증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을 만난 거예요, 이 어머니가. 그래서 감사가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얘야, 이번에 교회에서 내가 상 받지 않았니? 성경 읽기 상을 받았다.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성경을 읽기를 게을리했는데 이렇게 발이 다쳐가지고 꼼짝을 못하니까 성경을 많이 읽어서 얼마나 감사하냐. 아까 우리 장로님께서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머리 다치지 않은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사모님 머리 안 다친 게 얼마나 다행인지. 오늘 밤에 제가 할 설교랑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제가 먼저 실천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허리뼈 하나 부러져서 감사합니다. 머리 안 다치고 고관절 안 부러진 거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했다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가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염려거리가 있어요. 걱정거리가 있어요. 부족한 게 있어요, 우리의 삶에. 하지만 그것을 자꾸 묵상하고 또 묵상하면 우리의 몸도 망가지고 우리의 마음도 망가지고 영혼도 메말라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감사가 우리를 살리기 때문에. 여러분, 문제가 있지만 우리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또 우리의 교회에 이 나라에 문제가 많이 있지만 그 문제를 자꾸만 바라보고 자꾸만 묵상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범사에 감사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새롭게 해주십니다. 감사할 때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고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감사함으로 기도하시고 타인의 아픔을 진심으로 공감하면서 중보기도 하셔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크고 비밀한 일들을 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기적의 주인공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염려거리가 있지만 염려함으로 기도하기보다는 감사함으로 기도하게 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요, 하늘 보좌에 닿는 기도요, 하늘 문을 여는 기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